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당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알고 따뜻한 마음으로 배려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사랑스러운 미소가 우리를 가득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원히 당신이 나의 사랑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당신이 당신다움을 잃지 않도록 지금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겠습니다. 앞으로 맞이할 모든 순간들이 당신과 함께여서 기대됩니다. 영원히 당신이 나의 사랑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 신랑 김성재.
신부 최윤희.
윤희야, 우리 모두 이제 흰색 도화지를 한 장씩 받았다고 생각하자. 흰색 도화지 위에 각자가 생각하는 밑그림을 잘 그리고 우리 앞으로 같이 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쁘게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색칠해 나가보자. 아빠는 성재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지 않았다. 항상 소확행을 명심하고 살라고 주지시켰다. 아빠가 나이 들어 뒤돌아보니 작은 것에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기도 인생이 너무 짧은 것 같더라. 성재는 가끔 티비 앞에서 과자 까먹는 자유와 몸 관리하는 운동시간만 조금 주면 평생 속 안 썩이고 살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은희야, 세상은 밉게 보면 잡초하는 풀이 없고 좋게 보면 덮지 못할 허물이 없다고 한다. 모든 것은 나 자신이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결국 내가 하려면 뜻이다. 결혼은 아름다운 오해로 출발해서 참다운 이해에 도달하는 것이다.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며 행복하게 살아주길 바란다. 은희야, 네가 우리 집 며느리로 와준 것이 너무 고맙다. 이렇게 예쁘고 착하게 키워주신 사돈 어르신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 그리고 아빠가 새해를 맞으면서 야호 하고 새해를 맞으라고 했었지. 오늘도 너희들이 함께 야호하고 행복한 첫걸음을 걸어라. 아빠 엄마는 너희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줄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